사실은 특권의식에 찌들어가지고 자기들 운동권 중에서 소수 그 사람들만이 계속 대통령 해야 된다, 국회의원 해야 된다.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우리 대한민국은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고 모든 사람이 다 자기 하는 일이 소중하고 신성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이 믿음을 가진 제 아내는 그래도 아이를 낳아가지고 키워서 그 법인카드를 한 번도 불법으로 써본 적이 없는 제 아내예요. 제 딸은 한 번도 음란 댓글을 달거나 또 그 인터넷에 상습 도박을 해본 적이 없는 제 딸입니다. 제 아내는 사회복지사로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성실한 제 딸입니다. 여러분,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고 아버지가 제대로 해야 그 아내와 또 자식이 제대로 하겠지요. 근데 이 집은 어떻게 된 셈인지 전부 범죄 가족이에요.